전도를 위해 믿어야 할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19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계신 성도들과 축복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237 전도를 위해 믿어야 할 부활을 믿읍시다.
37 전도를 위해 믿어야 할 부활을 믿읍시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가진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부활하신 그날을 기념하며 부활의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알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237 전도를 위해 믿어야 할 부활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인 성경은 모든 민족에게 증거된 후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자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살아있는 우리도 홀연히 변화하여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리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활을 사람들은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 가운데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왜냐하면은 누구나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의 범주를 벗어나면은 잘 믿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는 그리스도의 부활과 믿는 자들도 부활한다는 사실이 믿어진다면은 하나님의 은혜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아멘.
저는 그게 믿어지더라고요. 믿으라고 강요한 게 아니라 믿어져야 되는 거죠. 237 전도를 위해 믿어야 할 부활이란 무엇입니까? 부활이란 잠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 아닙니다. 죽고 썩을 몸이 죽지도 않고 썩지 않는 몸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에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라고 했어요. 그리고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3절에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라고 했어요. 우리 몸이 약하잖아요. 근데 강한 몸으로 새롭게 변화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4절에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와 같은 똑같은 육체가 아니고 신령한 몸으로 이제 새로운 몸으로 태어난다고 말이죠. 그게 부활입니다. 둘째, 부활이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믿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식과 과학으로 증명되지 않는 것은 믿어지지 않는 게 정상이죠. 그렇죠? 세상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활이란 어떤 것입니까? 인간의 상식이나 과학으로 절대 불가능한 거지요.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세상에 태어나서 죽었던 사람들 가운데 다시 살아난 적은 있잖아요. 그렇죠? 잠깐 살아났다 또 죽지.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잖아요. 요한복음 11장에 보면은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살리셨어요. 말씀하니까 나사로가 일어났거든요. 근데 그 사람도 늙어서 병들어 죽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4절에 구의 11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왜냐, 아직까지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 것을 못 봤잖아요. 그러니까 안 믿는 거죠. 요한복음 20장 27절에 28절에 도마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라고 했어요. 도마는 그 예수님의 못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믿었잖아요. 그렇죠? 그리스도의 부활이 믿어지는 것은 우리의 열심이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그냥 믿어지는 거죠. 셋째, 부활이란 구원을 받은 성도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왜 부활이란 구원을 받은 성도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까? 그것은 성령이 아니고는 그 누구도 예수님을 주시라 할 수 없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죠.
아멘.
우리 인간의 지혜로 깨달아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믿는 자를 복이 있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의심하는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요한복음 20장 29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12 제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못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믿고 있잖아요.
아멘.
그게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멘.
그리고 믿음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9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것, 그 선물이잖아요. 값없이 은혜로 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믿어진다는 게 얼마나 그게 감사한 일입니까? 그렇죠? 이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되는 건 아니죠. 2, 3, 7 전도를 위해 믿어야 할 부활을 믿고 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 부활을 믿고 살려면은요, 예배의 축복을 누리며 성취될 언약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살려면은 가장 먼저 예배의 축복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강단의 메시지를 통하여 성도들의 가정과 개인의 삶을 인도하시고 선포하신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위해 주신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아야 돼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언약의 말씀을 선포하시죠. 하나님이 우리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구약시대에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스라엘 민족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 말은 뭡니까? 아브라함과 다윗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오셨잖아요. 근데 그것은 아브라함과 다윗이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았다는 말입니다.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성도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 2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은 뭐냐면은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리아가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오늘날 성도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느냐? 중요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교회 시대 아닙니까? 교회 시대에는 강단에서 선포되는 언약과 미션과 비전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성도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강단 말씀으로 지금 하나님 자신을 보이시는 거죠. 이 말씀을 붙잡고 따라가는 성도들과 함께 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려는 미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미션은 뭐냐면은 성도님들이 붙잡고 순종해야 될 말씀, 실천할 말씀이 있는 거예요. 말씀 중에는. 붙잡아야 될 말씀은 언약이고 미션은 실천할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 그랬잖아요.
아멘.
그게 바로 제자들에게 주신 미션 아닙니까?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기도 제목인 비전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미션을 순종하는 성도들에게 뭘 주냐면 비전, 그게 열매야. 비전은 기도 제목인데요. 이게 열매로 나오게 되는 거죠. 둘째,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의 삶의 방향을 맞추고 살아야 됩니다. 전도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은 사도행전 2장 31절에 32절에 보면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했어요. 그 복음을 전한 거죠. 왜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전도는 하나님을 만나 변화된 자신의 인생 스토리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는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데서 온 거죠. 여러분, 하나님 떠나서 인생 문제가 우상 섬기면서 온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의 모든 문제는 끝납니다. 그러니까 인생 문제 해답은 뭡니까? 하나님 만나야 돼요. 다른 것을 해결 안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 함께 지내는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만난 모든 사람들은 다 변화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으면 다 변화된다니까요. 사람마다 시간표가 다 있는 거죠. 그런데 알게 모르게 여러분이 다 변화되고 있다니까요. 왜? 은혜를 받는데 어떻게 변화가 안 됩니까? 그렇죠. 그리스도를 만난 세리장인 삭개오는 예수님을 이 돌 무화과나무 위에서 영접을 했어요. 왜냐? 키가 작으니까 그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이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고 고백한 게 있어요. 누가복음 19장 8절에 보면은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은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라고 했어요.
아멘.
이 사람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 만나서 변화됐다. 자기 삶이 변화된 거죠. 그리고 전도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증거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거 아닙니까? 나와 함께 하시잖아요. 이 증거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보여지는 거, 그게 바로 전도라고 말해요. 다니엘서 6장 26절에 27절에 보면은요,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갔잖아요. 우상에 절하지 않는 것 때문에 사자굴에 들어갔거든요. 사자굴에 들어가 어떻게 살아납니까? 근데 주의 천사를 보내서 하나님이 다니엘을 살려주셨잖아요.
아멘.
사자굴에 나왔으니까 왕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 왕이 한 고백이에요. 다니엘 6장 26절 27절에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하였더라라고 했어요. 지금 왕이 뭡니까?
조서를 백성들에게 지금 뭡니까? 조서를 내린 거예요. 이 바벨을 엄청 지금 미국 같은 큰 나라거든요. 거기에 이제 편지를 써서 각 나라에 이제 관찰사들에게 다 보내는 거죠. 왜? 이 하나님 믿으라고. 왕이 다니엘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본 거 아니에요. 그게 전도라는 거예요. 전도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 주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이 이 권사님 보면 하나님 계시네. 그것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네. 그게 전도입니다. 셋째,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주신 감람산 언약을 천명, 소명, 사명으로 붙잡아야 됩니다. 사도행 1장 1절에 언약은 뭡니까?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누가복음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우리는 천명으로 붙잡고 당연, 일심, 오직 24시 각인시켜야 됩니다. 천명이 뭡니까? 천명은 하나님 명령 아니에요. 그러니까 천명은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이유. 하나님 여러분을 만드셨죠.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뭡니까? 십자가에서 대속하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도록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거예요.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도록 만들었다는 말이에요, 우리를. 그렇죠? 창세기 1장 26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그게 당연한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를 붙잡고 사는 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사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일심으로 붙잡아야 돼요. 예, 한 마음으로 붙잡아야 돼요. 그리고 오직이 돼요. 오직 그리스도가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24시간 늘 누굴 생각합니까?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살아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부활하신 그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영혼 속에 뭐가 각인돼야 됩니까? 복음이 각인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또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면은요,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십니다. 40일 동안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뭡니까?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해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소명, 필연, 전심, 유일성, 24시 뿌리내려야 됩니다. 그 소명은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예요. 하나님 여러분을 구원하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소명이라고 해요.
왜 우리를 불렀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부른 거죠.
아멘.
그것은 필연적인 겁니다. 그래서 전심으로, 전심, 온 마음을 쏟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요. 그리고 유일성의 축복을 누리며 25시, 뭡니까? 이건 하나님 시간표라 그랬죠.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 현장에 나타나는 거예요. 25시.
아멘.
그리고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뿌리 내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사도행전 1장 1장 8절에 보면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오직 증인의 삶을 사는 거죠. 이것이 사명이고 절대 지속 재창조 영원 체질이 되어야 됩니다. 어려운 게 아니고 쉬워요. 사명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나를 지금 불러갈 수 있는데 안 데려갔잖아요.
아멘.
그리고 이 땅에 살려두신 이유가 그게 사명이 있으니까 있는 거예요. 사명 끝나면 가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죠? 하나님 나라에. 근데 사명이 있으니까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아멘.
왜 살려뒀냐? 절대적인 것이 있는 거죠. 그리고 지속해야 할 일이며 오직 성령 충만 받아서 재창조의 축복을 누리며 영원한 것으로 삶 속에서 체질되도록. 그렇죠. 이 오직 성령 충만 받고 증인의 삶이 뭡니까? 체질되도록 하는 거죠. 그게 우리의 사명이라. 우리 성도님들에게 뭡니까? 천명, 소명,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이 다 있는 거죠.
아멘.
결론입니다. 2, 3, 7 전도를 위해 믿어야 할 부활을 믿고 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부활을 믿고 살게 되면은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완전히 해방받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성도의 부활을 믿으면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평안하고 행복하게 살죠. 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으면 평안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히브리서 2장 15절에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함이라 했어요. 둘째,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며 복음을 전합니다. 날마다 강단 말씀을 듣는 정시의 축복을 누리고 전도의 방향을 맞추고 살며 감람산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의 각인뿌리 체질을 바꿉니다. 그러면은 부활하시고 재림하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자기중심, 물질중심, 성공 중심에 빠져 사탄에게 지금 종노릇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내가 안타까워지는 거죠. 그렇죠? 불쌍한 생각이 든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전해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삶의 현장에서 전도가 되고 교회에서 제자가 세워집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누리고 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오직 복음으로 행복한 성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행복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게 됩니다. 플랫폼이라고 해요. 내가 행복하니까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계속 이렇게 예배 축복 누리고 또 정시예배 축복 누리다 보면 어느 날 행복해진다니까요. 금방 다 행복해지면은 뭐 걱정 안 하게 <laughs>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은혜 받으면 다 된다니까요.
아멘.
은혜 자리에 있으면 돼요. 또 교회에서 뭡니까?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을 부러워하며 따라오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또 다 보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아, 뭔가 저 사람 행복하다 보면 나도 저렇게 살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이 제자라. 교회에서 그런 사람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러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언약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이 복음을 더욱더 깊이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